아, 저게 저거구나. 저 문에 붙여져 있네요. 니치 팔로마! 대도 않는 증거 하지마. 알게 뭐야. 우리 지금부터 가느라 깃대 위에 있는 땅으로부터 200억 나노미터 위라고. 뭐? 뛰어내려. 이 정도로는 안 다쳐. 말이 돼? 스카이다이빙이나 하라고? 여기 있으면 안 돼. 우리 여기서 나갈 수도 없어. <laughs> 이럴 수가. 어찌 이런 시련을 주셨나이까. 난 이 장소. 에바, 무슨 짓을? 진짜 뛰어내렸어? 쫄았군. 진짜 뛰어내렸다고? 왜 이렇게 버려진 거지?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겠지. 필요가 없다고? 그러니까 요즘 배들은 알다시피 어디든 GPS가 붙어있다고. 그거면 충분하지. 과학의 발전으로 인해 이제 등대가 버려지는 현상이네요. 저 리버 여긴 나에게 꽤 소중한 장소야. 같은 이제 소중한 추억을 가지고 있는 장소인가 봐요, 여기가. 그래서 나 말이지. 지금 우리 꽤나 살림이 자리 잡혔잖아. 꾸준히 저축하면 몇 년 안에는 이곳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. 꽤 빠르게. 왜 지 맘대로 넘어가? 창문을 통해 그녀를 볼 수 있을 거야. 매일 아침, 매일 밤 늘 함께야. 또 기분 내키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어. 그녀는 다시 외롭지 않을 거야, 존. 그녀? 매일 그녀를 바라볼 수 있어. 그녀? 응, 그렇게 될 거야. 아까 야나인가 그 사람이 아닌가 본데? 잘 됐네. 농담이겠지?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알잖아. 열차 추돌 사고를 보는 느낌이야. 결말로 이어지는 과정에 비하면 결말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. 지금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행복하다는 거야. 다음으로 가자.
말 걸어봐. 껴안고 있을 때 말 걸어봐. 반응이 없네. 잠깐만. 지금 저 등대를 보고 야나라고 불렀던 거지? 맞지? 그러네. 야, 저 등대가 야나인가 봐. 야나네. 그런 거 같아. 그럼 리버씨는 등대 때문에 수술받는 걸 포기한 거야? 이건 좀 많이 심한데? 우리 일을 해오면서 이것보다 더 이상한 일도 봐왔잖아. 그랬지. 그래도 말이야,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겠는데 말이야. 이건 우리랑은 관계없는 일이야. 리버씨는 우리 고객이 아니야. 결국 저 등대에 이제 뭐 수리를 하든가 집을 짓기 위해서 자신이 수술을 받는 걸 포기했습니다. 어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요? 따라가야 되나요? 아닌 것 같은데? 다시 내려갑시다. 다 모았어. 더 있나? 여기 아까 그곳이네요. 어? 기념물이 여기 있었구나. 여기 아까 그 차 박은 곳이죠? 아, 차 박은 곳입니다. 토끼족 인형. 이번에는 최소 5번. 5번? 5번을 하라고? 이걸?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오케이. 두 번 오버에 초과했지만, 됐습니다.
응? 리버. 토끼 인형을 일단 확인. 젠장, 이걸 또? 혹시 뭐 더 있나 확인하고 갑시다. 이런 거 할 때는 확실히 다 확인하고 가는 게 좋아요. 화분, 화분, 화분. 없죠? 나가면 돼요. 등대, 화분. 없어요. 찬장, 싱크대. A4 한 박스. 아, 이것들이 어떻게 될지 알 것 같군. 어떻게 되는데? 설명을 해줘야지. 낡은 베이비, 그랜드 피아노. 도대체 이걸 어떻게 올린 거야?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하지만 닥터후에 나오는 타디스? 탭디스를 이용하면 간단할 거라고. 아니, 이걸 타디스 안에 집어넣는 것 자체가 난제야. 응, 인정. 아무튼 이것만 확실하군. 피아노를 옮기는 건 누가 됐건 겁나 힘들었다는 거. 피아노를 타디스 안에 집어넣는 것만으로도 하나 분량을 때울 수 있을 거야. 그 화 생각보다 재밌겠는걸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참 웅장한 이야기겠어. 피아노를 들고 움직인다고? 저거를? 피아노 되게 무거워요. 이 새벽에 머리카락을 자른 거야? 지금 적고 있는 건 뭐야? 대답이 없네요. 토끼. 당신 자리에 놔둔 토끼 봤어? 응, 봤지. 그 토끼 설명 좀 해줘. 뭐? 토끼를 설명해봐. 노란색이었어. 또 조금 뚱뚱하더라. 그리고 그냥 종이 토끼였어. 그거 말고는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.
오늘 이상해 리버. 뭔가 마음에 안 들어? 리버? 다시 자신만의 세계로 빠져들어간 것 같은데? 넌 어쩔지 모르겠지만 난 지금 데자부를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. 그녀의 상태를 알 것 같아. 이건 그거라 쳐도 너무 이상하지 않아? 그렇다면 그녀가? 너도 그렇게 생각해? 아마도. 내가 어떻게 알아? 하지만 내가 말했듯이 우리 고객님은 그녀가 아니야. 우리 월급을 줄 것들이나 찾아보자. 역시. 머리카락을 여기 잘라가고 버렸네. 본인 머리를 잘라서 이제 버렸나봐요. 이게 기념품이고, 이날부터 종이로 토끼를 접기 시작했나 보네. 그치? 다 모았네요. 손을 이렇게 가져다 대면서 넣었네. 3번 만에 이거를 완성시키라고? 3번? 3번이라고? 3번? 어떻게 3번이 되지 이게? 어떻게 3번이 되는 거지? 아, 이렇게.